네, 저는 현재 무주택자로 영등포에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금년 12월 전세 만기가 도래하는데, 그 전세 만기에 맞춰서 주택을 하나 구입해서 이사를 할까 생각 중이긴 한데, 최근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과연 금년에 주택을 구입해서 이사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전세를 한번 연장해서 2년 좀 더 살다가 주택 가격이 조금 조정되는 걸 보고 나서 구입을 조금 늦추는 게 나을지, 그게 하나 궁금하고요.
아, 네. 네. 그쵸. 네. 네네.
만약에 금년에 주택을 구입해서 이사하는 게 낫다고 한다면 저희가 보유한 자금 범위 내에서 뭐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아파트가 있을지 궁금해서 좀 전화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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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전세를 연장해야 되는지 이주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 상담 도움 드릴게요.
네. 네.
대표님 함께 듣고 계시니까요. 인사 나눠보시고 답변 들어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유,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고요. 명쾌한 설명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또 우리 다른 사람 다 필요 없고 우리 선생님에게 맞는 답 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지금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어느 정도 인생을 살아오신 것 같아요.
6학년 진입했습니다.
6학년 진입하셨죠?
<laughs> 네.
<laughs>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뭐 동영상이나 뭐 보면은 뭐 다 올랐으니 폭락한다, 뭐 오른다, 조정받는다, 뭐 이러잖아요.
네. 네. 네.
남 얘기 다 들어봐야 필요 없어요. 내가 60년 살아오니까 결국은 어떻게 해요? 이 가격이 내리는 듯 하면서 계속 오르잖아요.
네, 그렇게 합니다.
전세 사는 사람만 회한 느끼게 합니다.
예.
저는요, 아까 시청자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지금 살까요? 어떻게 살까요? 그렇게 말씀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
가격 내릴 때 피해 가시고요.
예.
주택만 되더라도, 주택만 하더라도 내 집 마련하시고요.
예.
가격 오를 때 제가 한번 가격 상승할 지역 선생님에 맞춰서 한번 지정해 드릴 테니까 가격 내릴 때는 투자하지 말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그리고 가격 내릴 시기에 오르는 거요. 늘 보셨잖아요.
예.
오를 거 선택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
내 능력과 내 역량에 맞게끔 가야 되는데 이게 방송 뭐 이런 이상한 거 보면 무슨 폭락주의자.
예.
옛날에요. 선모 씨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가격 한참 내릴 때 폭락주의자, 뭐 대세 하락, 인구 폭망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했는데 오늘 현재는 어떻게 돼요?
네.
몇 배 올랐거든요.
예.
아마 그 사람만 지금 거지처럼 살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네.
이해 가십니까? 왜 그러냐면 화폐 가치가 지금까지 선생님 60년 평생 살아오면서 화폐 가치가 상승을 해왔어요? 올라왔어요?
화폐가치 하락하죠.
하락하죠?
예.
저축 적금 들은 거 가지고 득 봤어요? 아니면 이 조금 났는데 다른 거 더 올려가지고 더 느낌이 안 좋았어요?
별로 느낌이 안 좋죠.
안 좋죠?
예.
저는요, 우리 시청자님 맞게끔 한번 좀 설계해 봐 드릴 테니까 지금 전세 얼마에 살고 계세요?
네, 예. 지금 4억 5천에 있는데요.
예. 전세자금 대출은 얼마 받으셨어요?
뭐, 아, 저 전액 다 제 자금이고요.
예. 현금은 얼마 정도 갖고 계세요?
그, 보유하고 있는 게 현금 한 3억 정도 됩니다.
3억, 7억 5천.
네네.
지금 현재 직장, 선생님의 직장 위치는 어디세요?
아, 직장은 나왔습니다. 나와 쉬고 있습니다.
아, 은퇴하셨고, 부인께서는요?
예, 예, 예. 집사람도 경제활동 하다가 최근에 쉬고 있고, 좀 뭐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러면 자녀분은 몇 살이세요?
자녀는 31, 29이고요.
예.
아직 뭐 결혼은 안 한 상태고, 예, 하나는 나가서 살고, 또 한 자녀는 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녀분들에게는 또 다른 주택 갖고 계시면 자녀분들 갖고 있으세요?
예. 주택은 없습니다. 다른 자녀들은.
없죠?
예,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제가 후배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네, 네네,
부모가 이 가난과 부는 대물림 시켜줍니다. 대부분 보면.
네,
그런데 부자가 돈을 줘서 부자로 만드는 대물림 시키는 거 아니에요.
예,
사고 방식을 세고 사고 방식을 대물림 시켜줍니다.
네,
사고 방식이 부자의 길이면 부자고요. 가난한 사람의 길은 가난합니다. 지금 폭락의 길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부동산 가격 올랐으니까 폭망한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네,
폭망만 바라보는 그러한 사람들의 자식들은 모두 나중에 가난하게 돼요.
네,
지금 가격이 떨어지지만 오를 때를 선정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고방식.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부자가 됩니다.
예,
부자 옆에 부자 나옵니다.
예,
그리고 1등 옆에 2등 나옵니다.
예,
저 차 대표 적어도 이 사회에서는 부동산만큼은 1등이에요. 1등.
예,
선생님은 제 옆에 계세요. 그냥 적어도 3등만 해도 한 20억은 갖고 살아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근데 이 3등을 자녀분에게도 사고를 넣어줘야 됩니다.
예,
자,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내 집 마련하셔야 돼요. 그리고 돈도 벌어야 되고 은퇴 준비도 하셔야 돼요.
예,
만약에 자녀분이 지금 31, 29 결혼하면 적어도 1억이라도 전세자금 떼줘야 되잖아요.
네,
그럼 나 5억밖에 안 되잖아요.
예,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전원주택 가서 살아야 돼요, 또.
네,
그러면 전원주택 가면 부인이 따라와요? 안 따라가요.
혼자만 불 뽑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일을 안 하기 위해서 가야 되는데 첫 번째, 자녀분들에게 지금 현재 연봉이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연봉이 7천만 원 이하이면은요.
예, 예, 예,
일단 올해 지금 내가 알기 조사해 보니까 벌써 그 토지 보상 나가는 데가 있어요.
예.
그래서 교산지구 들어보셨죠?
하남 교산이요.
예, 3기 신도시, 교산, 창릉, 그 다음에 그 부천에 있는 대장 있죠.
예, 예. 네, 예, 예, 예,
경기도가 지금 현재 경기도로 주소를 옮기세요. 경기도.
예.
경기도에서 교산은 고양시고요.
하남시.
예, 창릉은 하남시, 대장은 부천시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창릉으로 가라고 하세요.
박병.
월세 뭐 200에 월세 보증금 205, 뭐 25, 35만 원짜리도 있을 거고 500에 40만 원짜리 아드님 그 나가가지고 지금 사는 아드님 있잖아요.
예, 예,
여기 이사 들어가라고 하세요.
예,
그러면서 먼저 생애 최초 있죠. 결혼 안 했어도 생애 최초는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생애 최초 특공 내년부터 시작하니까 무조건 넣으라고 하세요.
예,
그러면 당해 지역 30% 넣고 떨어지면 20% 경기도 지역, 떨어지면 전국 기타 지역 50%거든요.
예, 예, 예,
자, 창릉에 가면은 30% 넣을 수 있죠. 교산 30% 못 넣죠.
예,
대장 못 넣죠.
예, 예,
그럴 때 20%에 신청하시면 돼요. 이렇게 창릉에서.
예, 예, 예,
그냥 무조건 그 정부에서 어디에다 가야 되면 한국감정원에서 관리하고 있는 청약홈, 여기에 휴대폰에다가 청약홈 앱 깔아놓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프로그램 깔아놓고 여기 안내 알림, 이렇게 청약 알림 하게끔 맨날 받게 해가지고 자녀들 보고 기회가 났는데 여기 넣으라고 하세요.
네, 예, 예, 예,
제가 봤을 땐 결혼까지 하게 되면 당첨 확률 95%고요.
예,
결혼 안 했다 하더라도 자녀 두 자녀 넣으면은 두 자녀가 넣었는데 당첨 안 되겠어요?
예,
당첨만 되면 얼마를 버냐? 2, 3억은 법니다.
예,
그게 정부가 신혼특공으로 반값 아파트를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하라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만약에 자녀분들이 다 떨어질 경우가 있잖아요.
예,
떨어질 땐 어떻게 해야 돼요? 부모가 그 기간 낭비한 걸 도와줘야 되잖아요.
네,
그 선생님이 아파트 하나 사시고 자녀분들을 위해서, 여기 자녀분들 지금 현재 아파트니 빌라니 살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자녀분들을 위해서 부부 공동 명의로 빌라라도 하나 사가지고 1억이라도 벌 수 있는 자리 해두시면 돼요.
예, 예,
예. 1차적으로 우리 시청자님은 지금 사시는 데가 어디예요?
영등포입니다. 영등포.
영등포.
예.
저쪽에 그 영등포에서 저기 그 금천구 독산동 쪽으로 내려와서 살면 어때요?
예. 그것도 괜찮습니다.
괜찮죠?
예.
제가 저번에 이제 어제 일요일 날 비가 청청 내리는데 갑자기 원래 비가 토요일 날이네.
예. 네.
토요일 날 비가 안 내려가지고 임장을 나갔어요. 근데 갑자기 오후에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를 피해서 짜장면이나 사 먹을까 하고 들어간 데가 어디였냐면, 저도 이제 요즘 뭐 광명 투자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광명 너무 올랐잖아요.
예. 예. 예.
그 밑에는 어디일까 하고 돌아다녔는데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 계속 조사를 해보니까 금천구청 앞쪽으로 여기 그 서해안 고속도로 있는 데 있잖아요.
예. 네.
여기 뭐 지하화한다고 하고 신안산선 여기 들어오고, 물론 여기 거리가 좀 있지만 금천구청에 보면은 우리 어렸을 때 보면은 징검다리 있었죠.
예. 예.
근데 이 징검다리는 아닌데 인도, 도로를 인도를 다닐 수 있는 교량을 만들어 가지고 접근하는 독산 한신 아파트가 있었어요.
예. 예. 네.
여기 들어가니까 지하에 막 무슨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무서웠어요.
독산 한신 아파트. 예.
근데 짜장면집은 없어가지고 그냥 나왔는데, 그 여기 아파트를 왜 갔느냐?
예. 예.
여기 아파트는 소형 평형 아파트가 없어요.
음.
그리고 여기가 27층이 최고고 대부분 아파트가 15층 아파트로 돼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대지, 아파트들이 갖고 있는 대지 지분, 땅 지분이 크고 여기가 복도식이에요.
예. 예.
그리고 연도가 조금 돼서 곧 안전진단을 좀 안전진단을 신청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예를 들어서 하안주공 12단지 많이 올랐죠.
네.
하안주공 6단지 많이 올랐죠. 요것만 안 오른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가 살기가 어떠나 한번 싶어가지고 짜장면 못 먹은 김에 한번 쭉 돌았더니 나름대로 이마트 상권 잘 돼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학교가 안천중학교, 초등학교, 항상 중요한 게 학교가 중요하잖아요. 애들 중학교까지 잘 키워야 되니까, 그죠?
그렇죠.
그래서 중학교도 괜찮아요. 안천중학교, 안천초등학교. 그래서 서울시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하게 행정구역상 광명시하고 여기 독산동이 서로 나란히 지금 교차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출퇴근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물어봤더니 거리상으로는 한 300m인데 걸어 다닐 때는 한 빠른 사람은 8분, 늦은 사람은 한 10분 정도를 걸어야 금천구청역에 도착하겠는데 거리상으로는 역세권인데 안양천을 이렇게 지나가야 돼서 10분 걸거든요.
예. 예. 네. 네. 예.
10분 걸으면서 우리 어렸을 때 황순원의 소나기 아시죠?
예. 네.
거기 여기 보면 돌다리는 뭐 안 건너더라도 사람만 다니는 거리니까 걸어 다니면서 나름대로 젊은 날을 회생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밥 먹고 안양천 걸어다니기 좋아요, 여기.
네.
그래서 시청자님이 그래도 서울 자락에 하나 갖고 있으면 아파트값 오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여기 가격 안 오르고 오른다. 저는 오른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여기 사셔가지고 대출을 좀 받으셔요.
예. 예.
그래서 자녀 명의로 저기 보면은 앞으로 가격 오를 때가 중요하잖아요.
예. 예.
완전 엉뚱한 데 가르쳐 드릴게요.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고덕 있죠, 고덕.
구독, 예.
들어봤어요?
예, 예, 예.
예, 고덕에 비즈니스 밸리 여기 짓는 데 있는데 한번 주말에 한번 가보세요.
네.
고덕 비즈밸리라고 여기 산업단지를 크게 만드는데 앞쪽 상일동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요, 30평대 아파트 114제곱미터 34평 아파트가 여기가 16, 17억 해요.
예. 예.
그런데 빌라들은 아직 3, 4억밖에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노후도가 조사를 해봤더니 노후도가 지금 당장 개발해도 재개발해도 될 정도로 노후도가 돼 있어요.
예. 네.
그러면 이렇게 비싼 지역의 아파트가 만들어지면 최소 13, 14억 원 가겠죠, 아파트가.
예, 예.
그리고 고덕 비즈밸리 인구가 증가하면 가격이 올라요, 내려요?
올라가겠죠.
오릅니다.
예.
그래서 아이들 몫으로, 자녀 몫으로 빌라라도 만들어가지고 1억 오르면 한 5천만 원 취득세, 양도세 내고라도 5천 원 남죠.
예. 예. 네.
그래가지고 만약에 창릉 지역에 아드님이 당첨이 돼버렸어요.
예.
그러면 계약금 중도금 지원할 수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한번 짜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세가 끝났잖아요.
예.
그냥 이번 내 집 마련하세요.
예.
나이를 먹어가지고 내 집 하나 있으면은요, 그래도 자녀분들이나 사위가 집에 인사하러 놀러 올 때 내가 가오가 서요. 우리 남자의 세계는 좀 뭔가 이 가오가 좀 중요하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사가지고 아파트 동산 한신 아파트 2억만 올라도 기분 좋잖아요.
예.
1년에요. 이 전세, 아니, 연봉 1억 받아도 애 키우고 말려면 1년에 2천만 원 모으기 힘들거든요.
예.
이 2억 벌려면 10년 걸려요. 그래서 저는 한신 오른다 생각하니까 그렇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늘 건강하시고 자녀 가정 행복도 빌겠습니다.
네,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